거의 좀 빠른데?
거의 뭐 발가락만 보이는데 방금? 나이스. 땡기동 스나에 하나 몰라?
응? 어, 좋은데.
아, 로우큐네, 로우큐.
로큐라고?
어.
로큐가 뭐, 아, 1점짜리 로큐? 아, 초시오 쏘느라 갈게.
아, 또 람보, 람보 있네, 또.
아, 불레전드 별로 없네. 아.
아.
마이크 안 하던데, 연지씨? 연지씨 아닌 것 같아, 지금.
그거 보는 중?
뭐야, 센 안 보인다.
안 보여? 템포.
생클. 개고 모르고.
야, 씨발, 아웃코스 포 들어왔어.
<coughs>
야, 이거 아웃코스 달리는 거 몰라.
뻑뻑해.
적배까지 막았거든?
아웃코스 다 들어왔어. 오, 어디야?
아코스 필. 선. 아, 인코스 스나.
누구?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아니, 누구 진짜 기절한 소리였는데, 방금? 개웃기네.
개보조! <coughs> 뻑뻑해, 문고만.
오케이, 내가 해줄게.
곡동현 인곡동현 씨예요?
아, 그럼요. 아오.
그렇지. 내가 갔다 올게, 이번에.
형이 봐줘, 형이 봐줘. 내가 해줄까? 개보 해줄까?
어, 내가 갔다 올게, 이번에.
생클.
생클이야?
대구도 클.
지하철 P60 맞다 P60.
야, 적배, 야, 적배스다, 씨발, 미친놈.
아웃코스 하나.
적배스나의 자판기.
연결 하나 있어, 연결.
자판기.
아 씨발.
자판기 하나랑.
지하철 필, 지하철 필.
야, 왜 적배스나는 어디 갔는지 몰라.
올라갔나 본데? 적센?
아.
우와.
연결 필, 나이스.
오?
어우, 씨, 깜짝이야.
역시 곡동현.
좆될 뻔했다.
야, 곡동현이라서 가능했다.
동현님.
예?
아이크 댓 거기도 쿠키 있나요 혹시?
어디?
아이크 댓.
누가 있냐고?
아이크 댓에도 곡동현 있던데.
뭐라는 거야?
야, 연결고리 스나. 어디야, 연지씨?
아, 개구 개낙 조심, 개낙 조심, 개낙 조심, 동현이 형.
연결고리 달린 것 같은데?
어디였어? 어디였는데 개낙 조심이야?
개구 있었어. 개구 둘이야. 개구 둘.
이거, 인코스 스나도 하나.
뭐야, 아코스.
잡자, 이거 잡자. 빨리 잡아야 돼. 개구 멀리.
피해, 피해, 살려줘! 살려줘!
아, 개구 낙하. 아, 알았는데. 아, 존나 잘 쏘네.
Been planned. Mission failed.
아잉, 아파.
현민이는 못하는 플레이.
Red team win.
<laughs>
현민이는 못하는
좋다, 좋다.
아, 따보자, 따보자.
플레이. 현민이는 못하는 플레이.
필드콘 안 쓰고 노방송 같아. 제대로 할게. 나 삐볼게, 내 삐볼게. 나 진짜 삐 존나
현민이는 못하는 플레이.
현민이는 못하는 플레이.
현민이는 못하는 플레이.
난 좀 더 안 돼.
야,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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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삐스나. 아!
아!
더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다운.
아, 내 반샷, 내 반샷 다운.
야, 연결 하나 더 연결 하나 더 연결 하나 더.
하나 더. 연결 하나 더. 아웃코스, 아웃코스.
야, 샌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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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들!
샌들 아웃코스 잡자. 아웃코스 먼저 잡자. 아웃코스 먼저.
아, 인코스, 인코스.
연결 빠졌어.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먼저 잡자. 쭉쭉 가봐. 쭉쭉 가봐. 쭉쭉 가.
없다, 없다.
쭉쭉 가.
나이스.
쭉쭉 가.
야, 개구.
개구, 개구. 현민이는 못하는 플레이.
나이스.
못하는 플레이.
플레이.
현민.
플레이. 개부, 개부?
개구, 개구 가자.
부주입니다. <laughs>
어, 우리 서로 있어, 서로.
대처 짜신맨.
서로 있으면 좋잖아.
자, 야야, 연결고리 연결고리. 벅샷 걸었다.
아,
야, 깨복도 따였는데? 깨복도 따였는데?
생클, 생클. 컷.
나 들어왔어.
어디야?
나이스 슈맨형 좋다 슈맨형.
생클이었어.
나 로그인했어, 로그인.
야, 이 설때 먹힌 것 같아.
A야?
몰라.
모르겠는데? B 버렸거든, 나?
B 안 보이는데?
에로소 따이겠다. 내가 한번 확 치고 올게. 야, 책방, 책방, 책방.
300
책방 하나?
아, 연결, 아웃코스, 인코스, 아웃코스 클.
나 책방 칼라리. 나 센으로 나왔다. 야, 센, 적센 갔어, 적센. 개구 몰라? 적센 따, 적센 따.
책방 하나 다운. 책방 하나 더. 책방 P60, 책방 P60.
나 센만 막아놨다.
이거 책인.
고.
내려가고 내려간 거 몰라.
내려갔다.
무조건 깨병인데, 형?
나도 왔어.
아, 재고 있다. P60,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뺑기다 올라간다. 적백이다, 적백이다 올라간다. 적백이다 올라간다.
계단.
깨르, 깨르, 깨르!
나이스.
나이스.
현민이는 못하는 플레이!
에?
현민이는 못하는 플레이.
혜민은 뭐라 그래? 야, 안티뿐이야? 안티뿐이야.
현민이는 못하는 플레이!
나 제대로 보여준다, 그러면.
<laughs> 보여줘.
<laughs> 마이크가 똑같는데? 아, 연지씨 밉시다, 여기.
나 센 작업할게.
형 빠지?
어.
나이스. 아, 개구, 개구 아래, 개구 아래.
센스나.
개구 아래 다운. 개구 아래 하나 더.
아, 센스나 기둥 왼쪽.
그거랑 개구, 그거랑 개구. 센쪽 둘, 센쪽 둘.
아, 첫방 낚시.
쭉쭉 가, 쭉쭉 가.
여기 낚시를 하고 있네.
이 먹은 거 아니야? 야, 삐기고 아래 스나.
계단 세계단.
계단 스나. 아, 설대 쪽으로 좀 돈다. A 설대, A 설대. 나이스.
네?
연주 좀 천천히 하겠는데?
대본님. 아.
책방. 책방 필. P10. 책방 오른쪽 낚시, 오른쪽 낚시. 아, 왼쪽으로. 왼쪽 갔어. 얘가 생기둥이었던 애다, 처음에.
보여주자. 제발 컨, 제발 컨.
야, 옥동현. 이게 본캐라고 말 좀 해줄래? 이 아이디에 씨발 더블만 5개.
천천히 할까? 그래야 할 것 같은데? 어?
어? 어? 다운. 빼놓는 거죠. 뭐 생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나이스.
나이스.
형님들 못하는 플레이.
그래! 형님은 못하는 플레이!
그래, 그래, 이러는 플레이.
동현이 형 좀만 더 해줘.
<clears throat> 어, 해줄게, 해줄게.
어, 좀만 더 해줘.
선폭 두 개.
아, 이제 제대로 좀 해봐야겠다. 안 되겠다.
책 봐줄게.
그럴 줄 알았다.
나이스.
됐다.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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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아웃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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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코스.
아웃코스, 인코스, 아웃코스, 인코스, 아웃코스, 인코스. 아웃코스, 인코스.
A로 가면 되겠는데, A로?
A로 감아봐, 얘들아.
야, 달리기 좀 어린데, 라프로디야.
적배계단 있다. A클, A클. 적배계단 있다.
연지씨.
개구만 따.
자꾸 놀래키실래요?
그래서 책방을 보고.
나 적배 먹어놨어.
아, 책방 보여줘요.
적배 따.
아, 우리 생기둥, 우리 생기둥. 아, 적생기둥.
나 얼마나 줘야 돼!
나이스!
형님 플레이하네.
야매는 넘어다는 플레이!
야, 이게 고센세인가? 다르구마이?
아, 형이야.
아 씨발 생기동.
야, 뭔 개뿔이세요? 책방.
센졌다.
책방 있었어, 책방. 깨벽 하나 내려왔었어? 센스 하나. 어이, 어이. 하는데?
거의 뭐 발가락만 보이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나이스. 생기둥 스나에 하나 올라?
응?
이게 옥동현? 이게 옥동현? 이게 옥동현? 옥동현 선수! 옥동현 선수!
캐리.
이야.